아, 무슨 차는 레이구나. 이 차는 레이인데요. 레이. 달기 전에 시동 한번 걸어봤어요. 6, 7만 킬로 뛴 건데, 사이클론은 이제 호스에 이렇게 끼었습니다. 이게 호스가 꺾여 있어서 중간쯤에 껴야 돼요. 중간쯤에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끼웠고, 낄 때 스토퍼도 걸죠. 유동되면 안 되잖아. 그래서 뒤에 더 안 나오도록 이렇게 끼웠고, 스로틀 밸브 쪽에 카본이 좀 많아서 거기도 좀 닦았어요. 카본 상당히 많더라고. 카본이. 6, 7만 되도록 카본이 있으면은, 근데 삼성차는 이게 닦으면은 리턴이 안 돼가지고 RPM 높아 있는데 나머지 차는 뭐 괜찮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하나 꼈고 다시 조립하면 되는데, 플러그가 이 3기통인데 6, 7만 되도록 아마 안 바꾸기 쉬웠을 것 같아. 아까 주인분한테 얘기했는데, 예, 원래 일반 플러그는 25,000km가 수명이에요. 냅두면 자꾸 간격이 멀어져서 시동이 잘 안 걸리고 출력, 연비, 공해 문제 나오죠. 예.